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선생입니다. 자, 이엔플러스 오늘 마감 잘했어요. 어, 사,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, 자, 오 분 봉상도 차트가 나름 깔끔하죠. 어, 우상향 추세로 좀 올라가고 있고, 단기적으로 각도가 좀 세워졌어요. 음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주가 자체가 각도가 세워졌다는 걸 좀 체크해 보셔야 돼요. 주가가 현재 이러한 추세에서요. 이러한 추세에서 어떻게 됐죠? 추세가 각도가 원래 이런 추세로 갑니다. 근데 어떻게 됐죠? 각도가 올라갔습니다. 이러한 각도로 좀 올라갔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그럼 보통 슈팅이 나올 때 어떤 방식이 나오냐면은 요런 추세로 가다가 추세가 이렇게 돌아가죠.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상승의 힘을 키우고요. 상승의 힘을 키우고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단기적으로 자, 각도가 삼십 도, 사십오 도, 그 다음 어떻게 되겠죠? 차트 올라갈 때 각도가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에서 칠십 도 각도로 올라갑니다. 그럼 이게 마지막 슈팅이에요. 마지막 슈팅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점프대에서 점프대에서 상승 준비하고 있고요. 슈팅하고 내려올 겁니다. 슈팅. 이 슈팅 자리 무조건적으로 여러분 잘 잡으셔서 매도하셔야 돼요. 제가 그 구간을 지속적으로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칠백 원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까지 조금 안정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위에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에는 말씀을 드렸어요. 조금 더 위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다. 어, 지금 자리에서 굉장히 좀 차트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팔천오백 원, 팔천칠백 원짜리 봤었는데 조금 더 볼 수는 있겠다. 근데 그 상승폭은 그래도 뭐예요? 그래도 뭐예요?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쨌건 지금 자리에서 이 매물대 구간, 이 매물대 구간을 거래량을 죽여주면서 소화를 해주고 단기적으로 여기 이 앞자리가 좀 중요하다 했잖아요. 칠천칠백 원에서 팔천백 원. 여기가 왜 중요하다 그랬죠? 자, 보시면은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물려있던 사람들이, 신규로 들어온 사람들이 급락해서 물을 타다 보면은 평단가가 어디 위치한다 그랬습니까? 이쪽에 좀 위치하게 된다. 이 평단가에서 어떻게 된 거죠? 단기적으로 슈팅. 이 평단가 단기적으로 어떻게 된 거죠? 매물 소화해주면서 거래량이 조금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? 단기적으로 이러한 상승, 단기적으로 갭이 뜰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자리, 요런 자리 오게 되면은 필수적으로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정리를 일단 들어가세요. 정리를 들어가시고, 야 나는 진짜 나 못 팔겠어. 만 원, 나 평단 만 원이고 여기 너무 비중 커. 비중 뭐 이천 주, 삼천 주 있거든. 이거 못 팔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누르세요. 그래도 오십 퍼센트, 이분의 일 물량은 무조건적으로 정리하세요. 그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살리는 길입니다. 자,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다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 만족시켜 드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매도 외치면서 욕을 엄청나게 먹었습니다. 여기서 맞았을 때 여기서 탈출하신 분들 고맙다고 했고요. 물론 욕을 오지게 먹었죠. 욕을 오지게 먹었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욕을 오지게 먹었지만 타, 탈출하신 분들은 정말 오십 분 백 명 넘게 있으신 것 같아요. 이분들 잘 탈출하셔서 다행이고, 일단 어쨌건 지금 자리에서 이때 내려왔을 때는 파실 자리 아닙니다. 지금 자리 팔기는 늦었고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기다리셔야 돼요. 기다리셔야 돼요. 말했습니다. 만 천오백 원에 말한 사람이 육천 원대 기다리라고 하면은 그래도 신빙성이 있으니까 좀 믿어달라고 제가 좀 호소를 했죠. 여러분들 이 지금 이 상태에 손절하면 너무 손실금액 크다. 최대한 손실금액 적을 때 손절하셔야 되고, 이렇게 많이 내려온 자리는 손실보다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반등 시에 반드시 정리하자고 말씀드렸고, 어떻게 그랬죠? 분명히 제가 말했어요. 이때도 말했고 이때도 말했고 이때도 말했습니다. 뭐라고 말했죠? 여러분 분명하게 만약에 반등이 온다면 여러분 약간 좀 그렇지만 사실 사람 심리가 그런 거잖아요. 내려갈 때는 와 쓰레기 종목 사기당했다 이런 개쓰레기라고 하다가 또 반등하면은 어 뭐지? 얘네 진짜로 진짜로 할 것 같은데? 아 역시 개미털기였나? 좀만 버텨보자. 이런 마인드가 무조건 생깁니다. 사람이라면 그래요. 근데 제가 영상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. 반등할 때 손절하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. 맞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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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반등할 거예요 그랬는데 한 번 더 빠진 거 한 번 틀렸습니다. 그리고 맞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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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승률 진짜 이엔플러스 하나는 구십 퍼센트입니다. 저 믿으시고요. 반등하실 때 무조건 그런 마인드가 든다, 갑작스럽게 팔기 싫은 그런 마인드가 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적어도 이분의 일 정도는 제 말을 믿고 정리를 하시길 바랍니다. 왜냐하면은 여러분 이엔플러스에 들어간 금액들이 굉장히 크신 걸 알아요. 왜냐하면은 주변에 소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엔플러스에 대해서 누가 퍼뜨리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이차전지 사업 대박이라는 소리가 제 귀에도 들렸어요. 이 개잡주가 그런 소리가 들렸다는 것은 분명하게 누군가가 텔레그램 방이나 카톡방이나 아니면 리딩방이나 이엔플러스 사라고 떠들고 다니는 거다. 왜? 물량 넘기려고 고점에서. 그렇죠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분명하게 또 이엔플러스 좋다고 얘기 나올 거예요. 절대 절대 믿지 마시고 반등 시에 무조건적으로 제 생각을 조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반드시 매도하시기 바랍니다. 분명해요. 빠지면은 쓰레기 종목, 오르면은 역시 이엔플러스 내가 잘못 생각했나 기다려보자. 또 물리는 겁니다. 당하지 마세요. 분명하게 말했습니다. 좋은 뉴스, 좋은 기사 엄청나게 쏟아질 겁니다. 거기가 설거지 자리 포인트예요. 세력들의 설거지 포인트. 잘 생각해보세요. 세력들은 물량을 이 구간에서 던지고 있었습니다. 던지고 있었어요. 추가적으로 이 구간 위로 올려주기 굉장히 힘든 부분이에요. 살짝의 overshooting은 있을, 있을 수 있지만 급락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자, 이거 올라갈 때 단기적으로 에코프로나 이차전지 갑작스럽게 급등, 같이 급등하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오버슈팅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비싸게 팔기 위해서는 바로바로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. 자, 위에 번호, 위에 번호. 자, 여기 왼쪽 위에 세력연구소 티비 있죠. 제가 주도해서, 주도해서 오픈한 채널이고, 저희 이베스트증권 그리고 교보증권 출신의 펀드 매니저분 두 분 들어가 있고, 나머지 한 분은 투자 자문사에 있던 분 있습니다. 총 네 명 그리고 다섯 명이서 운영하는 채널이니까 내용 정말 괜찮으실 거예요. 위에 번호로 자, 제 카톡방 그리고 텔레그램방 필요하신 분들은 이엔이라고, 이엔이라고 보내주시고요. 위에 채널 세력연구소 티비 침 나오거든요. 꼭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특히 주식타짜라고 있습니다. 주식타짜. 이분이 굉장히 잘해요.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이분 영상은 꼭 보세요. 어, 저도 약간 좀 배워야 되는 분입니다. 꼭 보시고요. 자, 이엔플러스 지금 자리에서 우리 시간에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마인지 천천히 시간 체크해 보면서, 자, 뉴스는 안 볼게요. 팔천이십 원 큰 차이는 없네요. 그죠? 큰 차이 없고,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음, 반등 시에 반드시 매도하시길 바라고요. 결국에 너 영상 마무리 영상 왜 찍는 거냐 약속 드렸잖아요. 제가 하루에 영상 최소한 한 개 찍어서 올려드리겠다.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못 찍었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오전, 오후 마감 보고 한다고 말씀드렸고, 외국인 차명계좌 물량 남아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내려올 때 플러스 몇백만 주였죠? 플러스 몇 주? 플러스 사백만 주입니다. 이 물량 털어야 돼요. 지금 얼마 남았어요? 지금 이백만 주에서 이백오십만 주 남았습니다. 추가적인 상승 여기서 한번 털어놨고요. 한번 더 털 때 여기서 이백만 주에서 이백오십만 주 다 던질 거예요. 이 타이밍 잡으셔야 되고요. 전환사채 십이 물량 십일월부터 또 나오는 게 있습니다. 백억. 이 물량과 같이 팔 수 있어요. 지금 자리에서 뭐 할 수 있습니까? 단기적으로 이 구간 매물대 소화하는 횡보 구간 좀 걸칠 수 있습니다. 이 횡보 구간에서 조금 같이 대응하면서 매도 최대한 비싼 가격에, 손절도 최대한 손실폭 적게 매도하면 좋겠고요. 너무 너무 지금 자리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 탈출할 수 있고요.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말할게요. 욕심 버리셔야 돼요. 여러분 이엔플러스 팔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들고 오고 비중 태운 거 결국에 뭐죠? 욕심입니다. 욕심. 이 욕심 하나 때문에 여러분 비중이 커지고 손실분, 손실분이 커진 거예요. 자, 한 번의 실수 괜찮아요. 어, 괜찮습니다. 두 번 실수 안 하면 돼요. 두, 다음에 잘하시면 돼요. 지금 이거 실수한 거 괜찮아요. 분명히 주변에서 누군가가 이거 좋다고 사라고 말씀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샀겠죠. 이브이첨단소재도 마찬가지예요. 이브이 같은 경우도 분명히 누가 좋다고 해서 샀을 거예요, 여러분. 그죠?
여러분 잘못 아니에요. 사신 건 잘못이지만 한 번의 실패 괜찮습니다. 반등시 매도하시고 꼭 실적이 나오는 주식으로 가시고요. 작전주는 하지 마세요. 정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위에 번호로 궁금한 작전주를 문의를 주세요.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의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해서 종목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는 거 뭐다? 손절입니다. 손절. 반등시 손절. 반등시 손절 반드시 기억하시고요. 이엔플러스는 그것만 기억하세요. 반등시 손절해야 된다. 아니면은 수익 실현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쨌건 계속 지속적으로 맞춘 사람의 말을 맞는 게, 맞춘 사람의 말을 듣는 게 나, 맞지, 틀린 사람들의 말을 지속적으로 들을 필요 없어요. 이 자리 이 자리 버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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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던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습니다. 이 자리 확실하게 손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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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하고 버티세요라고 얘기한 사람이 반등시에 손절하라고 하는 게 맞을 확률이 높겠죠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꼭 성투하시고요. 어, 이엔플러스 탈출하셔서 좋은 종목으로 조금 수익 보시길 바라고, 제가 좋은 종목 찾으면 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도요, 제가 월요일에 찍었어요. 일요일인가요? 일요일? 지금 오 일 동안 주가가 어떻게 됐죠? 단기적으로 여기서 찍었습니다. 단기적으로 이쪽에서 찍었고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구백오십 원까지. 자, 저는 분명하게 반등 구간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보시게 되면은 이브이첨단소재 안 팔면 깡통 맞죠? 이제는 버티세요. 반등시 매도, 반등 타점 정확하게 좀 잡아드렸으니까 이브이첨단소재 들고 계신 분들도 반등하면은 꼭 제발 손절하시고요. 대응이 어렵다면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이브이라고 보내주세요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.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